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하락했습니다. 우선 옵션 만기일을 맞아 시장 변동성이 확대됐습니다. 또 티에스엠씨가 반도체 장비 납품 업체들에게 납품 연기를 요청했다는 소식도 반도체 관련 투자 심리에 악영향을 줬습니다. 한편 이날 발표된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는 예상치를 밑돌며 인플레이션 완화 신호를 보내왔습니다. 미 국채 십 년물은 사 점 오 비피, 이 년물은 이 점 일 비피 올랐습니다. 달러 인덱스는 영 점 영팔 퍼센트 내렸고 더블유티아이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오른 구십 점 칠칠 달러에 마감했습니다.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동반 하락했습니다. 엔비디아와 메타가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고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퍼센트 넘게 내렸습니다. 테슬라와 애플, 알파벳도 하락했습니다. 상장 첫날 급등했던 에이알엠은 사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티에스엠씨와 에이엠디 등 반도체 업종은 동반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모든 섹터가 하락한 가운데 아이티, 경기소비재, 에너지가 특히 부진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